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우리 이 시간 함께 우리 예배를 올려드리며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주님, 우리가 은혜로 주님 이곳 가운데 예배하러 왔습니다. 하나님, 정말로 우리가 값없는 그 은혜로 하나님의 그 지성소 가운데 들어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청년들이 주님께 예배하기 원합니다. 우리의 온 마음을 다하여서 이 세상을 본받지 아니하고 이 세대를 본받지 아니하고 세상과 구별되어 거룩한 자들로서 하나님 예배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청년들의 예배를 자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청년들의 예배 가운데 주님 임재하시고 하나님 정말로 우리 하나님만 영광 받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그렇게 우리들의 예배를 올려드리며 우리들의 마음을 올려드리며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예배합니다. 하나님, 우리 정말 청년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청년들의 예배 가운데 자유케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예배드리지 못하는 있다면 하나님 모든 것 다 끊고 주님께 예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들의 마음을 주님 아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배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청년들이 자유케 되어 주님께 예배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들의 예배를 인도하시고 우리들의 마음을 주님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이 세대를 본받지 아니하고 주님 앞에 세상과 거리되어 구별되어 거룩한 자들로 일어나기 원합니다. 우리가 예배하는 주님의 귀한 사람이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모든 예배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들의 모든 마음과 소망과 하나님 무너졌던 모든 예배와 하나님 무너졌던 모든 소망을 다시 회복하고 주님 세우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다음으로 우리 청년부들 올려드리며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 청년부 가운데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시고 하나님 처음 이 청년부를 시작할 때보다 더욱더 많은 주님의 청년들을 부어주시고 정말 기름 부어주시는 줄 우리가 믿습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 청년들이 주님 이 세상 가운데서 나약하는 것이 아니라 흉악한 자들이 이기는 청년이라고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청년부 가운데 정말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저 모든 흉악한 자들이 이기는 청년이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말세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을 부으셔서 자녀들은 예언하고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아비들은 꿈을 꾸시리라고 주께서 이야기하신 것처럼 우리 청년들이 환상을 보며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비전을 가지고 하나님의 꿈을 가지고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곳 가운데 있는 모든 청년부 가운데 아무도 자기 자신을 위해 예수님을 섬기지 않게 하시옵시고 우리 주님을 위해 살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우리 청년부들을 올려드리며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하나님, 이 가운데 온 사람 중 아무도 자기 자신을 위해 섬기지 않기 원합니다. 자기 자신을 위해 예배하지 않기 원합니다. 주님, 우리 청년부들을 주님 그렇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 청년들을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주께서 우리 청년들을 주님 너무나도 주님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우리가 세상의 꿈을 꾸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비전과 그 말세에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셔서 우리 청년들이 환상을 보리라고 이야기하신 것처럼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성령을 보내어 주셔서 하나님의 비전과 하나님의 말씀 들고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세대를 본받지 아니하고 세상의 것을 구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정말 살아도 주를 위해 죽어도 주를 위해 살게 우리를 주님 그렇게 인도하시고 바꾸어 주시옵소서. 우리 청년부 가운데 그러한 자들이 더욱더 많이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처음 시작한 주님께서 이것을 주님께서 끝까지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청년부들의 고백을 받아주시옵소서. 우리 청년부들의 기도를 받아주시옵소서. 우리 청년부들의 마음을 받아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고 주님 그 마음을 주님 하나님의 선한 뜻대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청년들입니다. 하나님, 저 세상 사랑하는 것보다 하나님 주님을 더욱더 사랑하기를 기뻐하는 자들입니다. 하나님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주님, 우리 청년부들 주님 기뻐 받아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한국교회와 또한 우리 위정자들을 올려드리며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 한국교회 은혜로 주님 정말 여기까지 왔습니다. 하나님, 우리 한국교회 가운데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시고 하나님께서 정말 수많은 일들이 이 땅 가운데 해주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특별히 지금도 수많은 교회에서 목사님들이 예배를 지키며 하나님 정말로 하나님의 그 예배를 지키기 위하여서 자신의 목숨도 아까워하지 아니하고 주님 믿음의 싸움을 하는 교회와 또한 우리 세인교회가 있습니다. 하나님, 그 목사님들 가운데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목사님들 가운데 더욱더 담대하게 할 수 있도록 성령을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교회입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한국 교회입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가 이 예배를 지키며 우리 주님께서 사랑하시고 우리 주님의 말씀 위에 세워주신 이 교회를 지키기 원하오니 하나님, 우리 한국교회 가운데 다시 한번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한국교회의 부흥을 꿈꾸며 나아가는 마지막 청년 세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렇게 한국교회와 또한 위정자들을 올려드리며 함께 기도합시다. 주님, 주님, 하나님, 하나님, 우리 한국교회 가운데 하나님 기름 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 한국교회 주님, 주님께서 정말 더욱더 많이 기름 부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정말 한국교회는 이전부터 예배를 사수하며 절대 포기하지 않았던 교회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 이 교회를 사랑하고 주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교회를 또한 사용하시고 하나님, 절대로 주님 이 교회가 세상에 넘어가지 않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정말 이 교회 가운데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세인교회와 또한 정말 각 지역 가운데서 주님 정말 하나님의 말씀과 예배를 지키기 위해 사수하는 모든 목사님들을 주님 새 힘을 부어주시고 하나님을 그 의지하는 믿음으로 주님 날마다 날마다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정말 우리가 한국교회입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한국교회입니다. 주님, 주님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의 교회는 승리한다고 말씀하셨사오니 주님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하나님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한국교회 가운데 다시 한번 다시 한번 평양 대부흥과 같은 주님의 큰 부흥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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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한국교회 가운데 주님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의 지키며 살아가는 그런 주님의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아십니다. 주님, 정말로 우리가 더욱더 주님을 사랑하기 원하고 하나님의 그 값없으신 은혜로 우리가 나왔으니 하나님, 이 세상을 본받지 아니하고 자기 자신을 거룩한 산제물로 드려 우리 주님을 예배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이곳 가운데 있는 모든 사람 가운데 그렇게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주님께 나아갈 수 없지만 주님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시고 주님의 그 십자가로 우리가 주님께 나아가게 되었사오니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어떠한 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우리를 먼저 부르시고 먼저 사랑하신 주님을 바라보며 끝까지 주님의 길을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 청년들을 사랑하시고 우리 세인교회를 사랑하시고 우리 한국교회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기억합니다. 주님, 우리가 더욱더 사랑하기 원합니다. 감사하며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 한국교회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함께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하루 삶 나눔과 새벽 묵상 나눔을 맡게 된 복자셀 하진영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1월 25일 날 원주에서 자취를 시작했고 약 3주 전부터 사회복무요원으로 근무를 시작했습니다. 사실 원주 생활이 되게 기도했던 기도 제목이었는데 이게 하나님께서 들어주셔서 원주 생활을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홈플러스 건너편에 있는 사랑뜰 주간보호소에서 근무하고 있는데요. 이곳에 오시는 장애인분들이 중증 장애인분들이라서 기본적인 것들, 밥 먹는 거, 의사소통하는 거, 옷 입는 거 이런 것들을 좀 불편해하셔서 저희가 그걸 도와드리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분들을 도와드리다 보면 자연스럽게 제가 밥을 혼자 먹을 수 있는 것, 또 의사소통할 수 있는 것, 그리고 기본적인 것들을 제 스스로 할 수 있는 게 참 감사하게 느껴지더라고요. 네, 밥 먹여드리는 시간하고 잠깐 잠깐 놀아드리는 시간, 그리고 도와드리는 시간을 제외하면 자유시간이 굉장히 많은 편이라서 매우 편한 곳에서 근무하고 있다 생각하고 일하고 있습니다.
사실 근무 초기에는 자유시간이 너무 많아가지고 핸드폰도 인스타그램도 계속 둘러보고 페이스북도 계속 둘러보는데 너무 지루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진짜 혐오하던 책을 읽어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시립도서관에 가서 책을 읽으려고 이제 제가 좋아하는 추리소설 몇 가지를 검색해봤는데 추리소설이 다 대출 중이었고 다 예약 중이더라고요. 그래서 아무거나 읽어야겠다고 책을 집었는데 그게 프랑스 혁명사였어요. 진짜 재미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래도 이게 10권짜리로 돼 있기도 하고 한 권은 이제 첫 권은 혁명의 배경 이야기만 줄줄이 나열하다 보니까 이제 곧 재밌는 부분이 나오겠거니 하고 이 권도 시작하려고 합니다. 혹시 여러분 재미있는 책이나 추천해주고 싶은 책 있으면 저에게 꼭 알려주시면 제가 꼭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벽 묵상 나눔 해보겠습니다. 잠언을 요즘 새벽 묵상 본문으로 나오고 있죠. 잠언을 읽다 보면 반복되는 문장 구조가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여러분도 한 번쯤 보셨을 것 같은데 무엇 무엇 하라 그리하면 무엇 무엇 하리라 이런 명령을 제시해 주시고 그 명령에 따른 축복이 나오는 문장 구조가 계속 반복되고 있어요. 나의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내가 장수하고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내 길을 지도하시리라. 이렇게 명령과 축복이 반복되는 문장 구조가 계속 나오는데 저는 이 문장 구조를 보면서 궁금증이 하나 생겼어요. 왜 하나님께서는 이런 문장 구조를 사용했을까? 제가 만약에 명령을 내리는 입장이었다면 저는 명령을 주고 그 다음에 명령을 어겼을 때 내리는 저주를 이야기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나의 명령을 지키라. 그렇지 않으면 네가 단명하고 위로를 얻지 못하리라. 혹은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렇지 않으면 내 길을 외면하시리라. 이렇게 불순종의 결과인 저주를 언급하셨을 수도 있을 텐데 왜 하나님께서는 순종의 결과인 축복을 언급하셨을까요? 이 궁금증으로 고민하던 저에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명령에 순종하길 원하시지만 동시에 더 나아가서 우리에게 이 수많은 축복들, 하나님께서 언급하셨던 축복들을 우리에게 주시길 원하시는구나 이렇게 느꼈습니다. 우리에게 장수의 복, 평강의 복, 길을 지도해 주시는 복 등 잠언에 나와 있는 수많은 축복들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내려주고 싶어 하시는 그런 복이라는 사실을 제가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잠언 말씀을 읽으실 때 이러한 축복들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고 싶어 하시는 거구나 라고 생각하시면서 읽으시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기도 제목 나누고 들어가겠습니다. 혼자 살다 보니까 남는 시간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 남는 시간을 좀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으로 채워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그다음에 또 제가 청년부 총무로 섬기고 있는데 이 총무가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총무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말씀 읽겠습니다. 오늘부터는 근황 토크를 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말씀 후에 그 친구를 축복하며 앞으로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기도 제목을 나눠주니까 그걸 가지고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되겠죠. 디모데후서 1장 11절로 12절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1장 11절로 12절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1장 11절로 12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 복음을 위하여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세우심을 입었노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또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내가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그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라. 아멘. 오늘 설교 제목을 한번 우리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마음의 확신이 태도를 결정한다. 한 번 더. 마음의 확신이 태도를 결정한다. 우리가 평상시 말고 급박한 상황이나 아주 결정적인 상황에 그 사람이 무엇을 선택하는지, 어디로 향하는지, 어떻게 반응하는지는 이 마음의 확신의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오늘 한번 나눠볼 건데요. 이제 오늘부터 디모데후서를 성경 공부를 하게 됩니다. 아시는 것처럼 디모데후서는 바울의 서신 중에 가장 마지막에 그의 죽음 직전에 기록된 책이지요. 그가 남긴 주옥 같은 유언과 같은, 그리고 그 삶을 압축해 놓은 것 같은 말들이 많이 있는데요. 오늘은 요 두 절만 묵상하고 나머지는 세런들과 함께 그 본문을, 그 배경이나 이야기들을 묵상하시면 되겠어요. 제가 몇 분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분들의 공통분모를 한번 찾아보세요. 제가 잘 알고 지냈던 어떤 목사님께서 군대에 있을 때 얘기예요. 군대에 갔는데 저는 군대를 안 갔다 와서 그 존재가 얼마나 대단한지 모르겠지만 그 사단 그 부대에 3스타면 엄청 높은 거죠. 군대 다녀오신 분들 3스타가 오셨대요. 그래가지고 뭐 이렇게 하다가 3스타 안 높아요? 현수야? 몰라요? 엄청 높아요. 거의 절대자 같은 존재라고 하는데 그분이 이렇게 숨만 세게 쉬어도 죽는 시늉을 해야 된대요. 근데 그 3스타가 오셨는데 그분들이 이렇게 몇 분을 이렇게 선택해가지고 식사 자리를 갔는데 이제 거기서 제일 이등병이 제일 마지막 이등병이었던 그 목사님을 지명을 했어요. 청소 상태가 되게 좋았나 봐요. 그래서 누가 청소했냐 이래가지고 그 목사님을 데려가셨대요. 그 당시 이등병이었는데 입대한 지 얼마 안 됐을 텐데 이제 분위기가 되게 무르익고 뭐 이래가지고 소주를 한 잔 건네셨대요. 자, 마셔라 했더니 그 앞에서 3스타가 권하는 소주를 거절할 수 없다면서요. 근데 그 와중에 딱 눈을 똑바로 뜨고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런데 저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저는 신학생입니다. 소주를 마시지 않겠습니다. 물을 마시기 이렇게 했대요. 그 순간에 이제 그날은 끝난 거죠. 분위기 쫙 그리고 가서 그 자리가 끝나고 가자마자 군부대로 밖에서였대요. 군부대로 복귀하자마자 맞았는데 엄청 맞다가 필름이 끊기셨대요. 그리고 정신을 차려봤더니 이틀 후에 군 병원이었다고 합니다. 또 한 분을 말씀을 드릴게요. 저희 시아버지 얘긴데요. 지금 돌아가셨지만 돌아가신 시아버지께서 40여 년 전에 이제 교육전도사 시절을 끝내고 목사로 처음 부임하셔서 굉장히 시골 섬 마을에 부임을 하셨어요. 근데 거기는 민가보다 무당이 훨씬 더 많은 곳이었어요. 그래서 그곳에 교회가 하나 있었는데 수십 년 동안 거기 와서 목회를 하시던 분들이 얼마 가지 않아 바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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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자리였어요. 그런데 기도하던 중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그곳을 가셨대요. 그래서 태어난 지 30일밖에 안 된 어린 아기를, 한 달밖에 안 된 피덩이 같은 아기를 데리고 거기를 가셨는데 처음 자는 날 짐이랄 것도 없죠. 가난한 목사님이니까 짐을 풀고 자려고 하는데 그 마을에서 제일 용하다는 센 무당이 찾아오셨대요. 그래서 권면하셨대요. 여기가 터가 굉장히 세서 여태까지 내가 이 마을에서 제일 오래 있었는데 여기서 제대로 돼서 나간 사람이 없었다. 아기가 너무 어리니까 다른 데 가서 자라. 그리고 또